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2016년 2회차 전기자기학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궁금하시지 않으신 분들, 지금 클릭하신 분들 문답하시고 지금 나가주시면 됩니다. 뭐 굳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질문이 돌아서 찍는 겁니다. 저는 이때 대충 내 나름대로 이해하고 넘어갔는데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가공 전선과 대지 사이의 정전 용량은 이런 공식인 거를 아마 아실 겁니다. 그 기출도 됐었고요. 이 공식이 문제 나오면 문제가 없죠. 근데 문제가 있는 이유가 뭐예요? 이 공식 갑자기 ln a분의 2h는 코사인, 아니지, arc hyperbolic 코사인, 말도 어려워요. arc hyperbolic 코사인 a분의 h다 하면서 요런 식이 나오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가 왜 이게 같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증명해 보려고 합니다. 예. 사실 저도 이게 정확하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일반 수학 때 배웠던 얕은 지식을 쓰면은 일단은 조금 작게 하고요. 그래프를 잘 그릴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여러분들이 일반 수학 때 졸지 않으셨다면 요 공식은 또 떠오르실 겁니다. 2분의 e의 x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x, 이게 뭐다? 코사인 hyperbolic x였어요. 그럼 이 친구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 친구를 그리면 일단 y는 e의 x, 그리고 y는 e의 마이너스 x죠. 자, 그러면은 코사인 hyperbolic x는 이 함수 두 개를 더해서 뭐 해준다? 나눠주는 거죠. 자, 따라서 이 친구를 더하게 되면은, 자, 여기는 1과 1이 있으니까 2가 되겠죠. 더하면. 근데 2를 2로 나누면 1이 되는 거죠. 여기 함수들도 얘랑 이 함수랑 더하면은 한 요쯤 되는데 그거를 2를 나눴으니까 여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대충 어떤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냐. 요 사이를 y는 e-x랑 ex 사이를 지나는 요 곡선이 됩니다. 이게 뭐다? 코사인 hyperbolic x라는 그래프가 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arc hyperbolic 코사인이라는 거잖아요. arc라는 것은 즉 여기 마이너스 1을 붙인 거는요, 역함수라는 얘기예요. 역함수는 이제 여러분들 고등학교 아마 1학년 때쯤 배울 건데 y는 x에 대해 대칭인 함수거든요. 자, y는 x를 그려봅시다. 자, 이 친구가 뭐예요? y는 x라는 친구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 대칭이니까, 자, 여기에 대해 대칭이니까 대충 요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게 뭐다?
arc hyperbolic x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뜻하는 게 뭐, 얘가 뜻하는 게 뭐냐면은 지금 arc 코사인 x랑 arc hyperbolic 코사인 x랑 ln 2x, ln 2x, ln 2x도 로그 함수거든요. 그러니까 ln 2x도 구하게 되면은 예, 요런 식으로 된다. 뭐 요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ln 2x 그래프랑 arc hyperbolic 코사인 x랑 똑같아야 이게 성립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다항함수식으로 구하면은 이게 ln으로 나타내면은 이것도 그 일수 시간에 배웁니다. X 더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1이 뭐가 된다. 이게 arc hyperbolic 코사인의 식이 됩니다. 사실상은 x는 지금 이 뭐야 이거 루트 때문에 당연히 1보다 커야겠죠. 그러니까 여기 만나는 점이 x는 1인 점이니까 좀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네, 요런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요런 그래프가 돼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제 ln 2x 그래프를 그렸을 때 요게 요런 식으로 될 거라. 똑같아진다 요 말이거든요. 그럼 일단 봅시다. 그러면은 이것도 고등학교 때 배웠는지 일단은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arc hyper 코사인이 지금 ln x 플러스 루트 x 제곱 마이너스 1이죠. 여기에다가 ln 2x를 빼면 어떻게 돼요? 두 개가 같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limit x를 무한대로 보내주게 되면 뭐가 나와야 돼요? 얘가 0이 나오면 되는 거죠. 요걸 증명하면 되잖아요. 이것도 아마 그 고등학교 때 배웠던 것 같은데 이거를 정리를 하면은 ln x 플러스 루트 x 제곱 마이너스 1 2x가 되겠죠. limit x는 무한대로. 이거 문답하라 했잖아요. 이거 물어보셔서 해주는 건데 저도 이게 기억이 오랜만에 풀어가지고. 그러니까 x가 무한대로 가면은 얘도 무한대로 가죠. 그러면은 이게 어차피 마이너스 1은 무시해도 되잖아요. 그러면 x 플러스 루트 x 제곱이 되죠. 그리고 2x가 됩니다. 이게 ln이 붙은 거죠. 자, 그러면은 x가 되고 위에는 절대값 x가 되는 거고 따라서 2x ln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차피 x는 아까 1보다 크다 했으니까 얘는 그냥 나오는 거죠. 그래서 2x, 2x가 돼서 ln이 돼서 ln 1이 돼서 0이 됩니다. 따라서 얘랑 얘랑 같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예, 근데 뭔 개소린가 싶죠. 자, 이거를 그래프로 표현을 해볼게요. 네, 자, 제가 그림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 대학교 때 쓰던 그 어플인데, 자, 보시면은 네, 보시면은 지금 초록색 그래프가 여기 초록색으로 돼 있죠. 아까 2분의 2x 플러스 마이너스 2x라는 그래프니까 이 친구가 코사인 hyper x가 되는 거죠. 그리고 y는 x에 대해 대칭인 함수가 arc hyperbolic cosine이라 했고 그 친구의 그래프는 여기 빨간색 그래프입니다. 그러니까 빨간색 그래프와 초록색 그래프가 지금 대칭인 거죠. y는 x에 대해서. 그러면 이 친구와 지금 파란색으로 그려진 게 여기 나와 있죠. ln 2x라고요. 파란색으로 그려진 친구가 ln 2x죠. 어떻게 돼요? ln 2x랑 빨간색 arc hyperbolic cosine x랑 어떻게 돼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확대가 되거든요. 어때요? 거의 같죠? 같아지니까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아까 문제에서 주어졌던 파란색 문제에서 주어졌던 그 ln a분의 2h가 이 파란색 그래프고, 그리고 코사인 arc hyperbolic cosine a분의 h가 빨간색 그래프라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개 같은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거 이래서 같은 것 같거든요. 제가 제 능력은 요 정도까지라서 저도 대충 이렇게만 하고 넘어갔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문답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